참 좋죠. 이렇게 운치 있는 가을이 벌써 다 지나간다는 게 아쉽게만 느껴집니다. 잠깐 풍경 보세요. 저희 집도 연식 있는 아파트라서 우풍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겨울은 따뜻하게 보내려고 샤오미 컨벡션 히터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봤어요. 구성품은 이렇게 간단하고요. 본체의 바닥 스탠드만 양쪽에 연결해주면 조립이랄 것도 없어요. 지난번에 추천해드린 컨벡션 히터 베스트 5 중에서 샤오미를 선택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소비전력과 디자인입니다. 소비전력이 높을수록 난방 면적이 넓어지는데 그만큼 난방 능력이 강력하다는 거예요. 샤오미는 최고 소비전력이 2200W라서 가장 높은 28도로 빠르게 온도를 올려준 후에 온도를 적절하게 낮추면 덥지도 춥지도 않고 쾌적하더라고요. 온도가 내려가면 알아서 난방을 하고 설정한 온도가 되면 자동으로 전력을 줄이거나 중지해주는 스마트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알아서 전력을 조절하니까 그만큼 전기요금에 대한 부담도 줄일 수 있는 거죠. 4평 정도 되는 방에서 온도 1도가 올라가는 시간을 체크해봤어요. 24도에서 시작했는데 10분도 안 돼서 25도가 됩니다. 촬영하는데 팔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10분은 넘게 걸리겠지 하고 잠깐 쉬려던 사이에 온도가 올라가 버려서 저도 좀 당황했네요. 1도 차인데도 훈훈한 기운이 돌면서 공기가 따뜻해지더라고요. 보일러를 같이 가동시키면 온도가 더 빠르게 상승하니까 보일러 보조 용도로 사용하면 딱 좋겠죠. 컨벡션 히터는 바람이 아닌 데워진 공기가 나오는데요. 여기 앞면과 위쪽으로 나오거든요. 양쪽에서 열이 분산되어서 자연스럽게 공간이 따뜻해지고 온풍기 같은 팬이 없기 때문에 소음은 진짜 없어요. 소음이 워낙 적어서 켜놓았는지 잊어버릴 수도 있겠더라고요. 하지만 이 제품은 타이머 기능이 훌륭해서 까먹어도 문제가 안 된답니다. 참, 내부 발열체로 공기가 데워지는 원리라서 전력을 중지하거나 종료할 때 가끔씩 터엉하는 소리는 나니까 참고하세요. 설명서의 QR코드로 앱을 설치한 후에 순서대로 와이파이를 설정하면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전원 on off, 온도 설정, 예약 설정, 상세 예약 기능 등을 사용할 수 있는데 특히 이 기능이 좋더라고요. 단순히 몇 시간 뒤에 켜지고 꺼지고가 아니라 24시간 중 원하는 시간과 분까지 설정할 수 있고 일회성인지 반복인지 요일까지도 설정할 수 있어서 한번 설정해두면 알아서 난방이 되니까 아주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 본체 버튼으로는 온도는 6단계, 타이머는 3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데 오히려 복잡하지 않아서 좋고요. 앱으로는 훨씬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상황에 맞춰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디자인도 살펴볼게요. 그냥 봐도 참 심플하죠. 앞면의 에너지 스티커는 잘 떼지니까 떼어내도 좋고요. 바닥 스탠드를 제외하고는 전체가 금속 재질이라서 내구성도 좋을 수밖에 없겠어요. 가로 길이는 꽤 길지만 두께가 워낙 얇아서 아무데나 둬도 자리 차지를 한다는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이 부분이 빨래 건조대 겸 손잡이에요. 45도까지만 내려오고 1.5kg까지 견디기 때문에 간단한 빨래를 걸어도 처지지 않고 젖은 수건을 걸어놓으면 건조함도 덜해서 저같이 비염 있는 분들에게 좋죠.
무게가 5.7kg으로 여성분이 들기에도 무리가 되지 않는 정도예요. 이동이 편하니까 밥 먹을 때 식탁 앞이나 거실, 이방 저방 옮겨가면서 사용하기도 괜찮아요. 방수 등급이 IPX4로 욕실에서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욕실 추워서 샤워하기 무서운 분들, 추워서 벌벌 떨 일 없이 따뜻하게 샤워할 수 있어요. 안전성도 확인해봐야 하는데요. 과열보호 센서는 물론 본체가 기울어지면 이렇게 바로 전원이 차단되면서 알림음이 울려요. 또 앱에서 키즈락 기능을 켜면 본체 버튼이 잠기기 때문에 어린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한 가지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는데요. 작동 중에는 본체가 뜨거워지거든요. 특히나 윗부분이 많이 뜨거운 편이니까 만지거나 닿지 않도록 주의는 필요합니다. 젖은 수건을 걸어놓으니까 본체 가까이 닿을 일은 별로 없더라고요. 하지만 어린 자녀가 있다면 조심, 또 조심하세요. 겨울철 난방 제품은 온도 제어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오래 사용한다거나 특히나 단열이 안 되는 장소는 계속해서 난방이 되기 때문에 전기 요금 폭탄이 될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첫째, 메인이 아닌 보일러 보조 용도로 사용하시고 처음 사용할 때는 하루 서너 시간 정도로 적절하게 분배해서 사용하세요. 한 달 뒤 전기 요금을 체크한 후에 사용 시간을 조정하시고요. 히터를 켤 때는 가장 높은 온도로 실내 온도를 높여준 후에 온도를 낮추면 전기요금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창문 단열은 필수. 틈새를 막아주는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꼭 단열 작업을 해주세요. 저도 단열하려고 이 제품 저 제품 많이 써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모헤어 문풍지가 가장 효과가 좋았어요. 이런 풍지판도 샤시에 붙여주면 바람 틈새 막기가 좋습니다. 오늘은 추천드린 컨벡션 히터 가운데 내돈내산 후기로 인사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샤오미 히터 별점 4.5개입니다. 여러분도 좋은 제품으로 올 겨울은 조금 더 아늑하게 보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 링크를 통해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